안녕하세요 여러분, 치타입니다. 제가 이번에 진짜 너무나 갓인 조명 모드를 다운을 받았는데 진짜 완전 대박적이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생방을 할 때 치타님 색감 뭐 만졌어요? 필터 뭐 바꾸셨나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들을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체감을 하셨거든요. 굉장히 예뻐진 거를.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조명 모드는 바로 선블라인드라는 것입니다. 이미 해외 쪽에서는 꽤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서 가이드가 꽤 많았는데 한글로 설명해 주신 분은 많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설치 방법이랑 비교 영상도 가지고 왔고 초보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자세한 설명 가지고 왔거든요. 설치하는 방법이 그렇게는 어렵진 않은데 그래도 약간 복잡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잘 따라오세요. 영상 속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질문해 주셔도 답변 안 해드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영상 꼼꼼하게 잘 봐주세요. 자, 우선 선블라인드 같은 경우에 이제 어떤 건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리쉐이드랑 지쉐이드는 많이들 아시잖아요. 리쉐나 지쉐 같은 게 아니라 조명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도 현재 지쉐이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 지쉐이드와 함께 이 조명 모드를 쓰고 있어요. 이제 영어 잘하시는 분들은 좀 자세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설명 다 떠나서 제가 직접 한 한 달 정도 써보면서 느낀 거는 일단 햇빛, 빛 표현이 진짜 개 이뻐져요. 완전 빛 표현이 진짜 예뻐지고 약간 이에이 특유의 블루 조명이 채도가 좀 낮아지면서 색감이 좀 예뻐지거든요. 저는 심지어 블루 조명을 빼주는 모드까지 사용을 하고 있는데도 이 선블라인드를 사용을 하니까 블루기가 한 번 더 빠져가지고 진짜 예쁘더라고요. 일단 선블라인드 제외하고 제가 쓰는 조명 모드나 다른 필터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 확인하세요. 저 영상에서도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이제 저것과 더불어서 선블라인드를 쓰면은 아주 그냥 꿀입니다. 그리고 밤에도 조명을 조금 더 약간 선명하고 뚜렷하고 좀 진하고 딥하게 잘 표현을 해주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일단 가장 좋은 거는 보시는 게 좀 편하겠죠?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나오는 이 영상들은 제가 낮에 밖에서 찍은 거거든요. 바깥 풍경들을 찍은 건데 보이시나요? 확실히 좀 푸른기가 확 사라지고 채도가 조금 낮아지면서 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예뻐지죠. 저는 심지어 지쉐이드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도 약간 한층 더 예뻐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햇빛이 진짜 약간 고급지게 바뀌는 느낌?
그리고 저 또 약간 웃긴 사실을 알아내는데, 제가 선블라인드를 이제 생방에서 굉장히 찬양을 했단 말이에요. 진짜 꼭 깔라고 너무 예쁘다고. 그러면서 실내에서 들어오는 조명을 제가 굉장히 찬양을 했거든요. 이것 보라면서 빛 정말 예뻐지지 않았냐고. 근데 제가 이번에 비교를 해봤는데 실내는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laughs> 어, 이거 그냥 원효대사 해골물이었어요. 실내는 거의 차이가 없다는 점. <laughs> 실외만 약간 차이가 좀 굉장히 보여요. 자, 설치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드린 선블라인드 사이트에서 스크롤을 내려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다운로드 버튼이 보이시죠? 그래서 다운로드 눌러주세요. 자, 나온 파일 압축 푸시면은 선블라인드 이렇게 되어 있고 데이터와 델타 폴더 두 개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살짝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왜냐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 폴더들 안에 있는 이 파일들을 옮겨줄 거고, 델타 폴더 안에 있는 파일들은 폴더체로 옮겨줄 거거든요. 자, 처음부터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파일들을 옮기기 전에 백업 먼저 해놓읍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D 드라이브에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D 드라이브에 더 심즈 포 여기 폴더에 데이터 폴더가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맞는 경로로 찾아서 들어가 주시고, 데이터 폴더 안에 들어가면은 Shared 눌러주시고 월드 눌러주시고 Area 눌러주시고요. 들어가면은 이렇게 월드 파일들이 있죠. 일단 기존에 있던 파일들 백업 꼭 해놔주세요. 저는 이렇게 기존 거라고 해가지고 저장을 해놨습니다. 데이터랑 델타 복사를 해놨고, 델타 파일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경로 더 심즈 포 들어가셔가지고 이피 공일부터 이제 오십일까지, 이게 뭐냐면은 저희가 갖고 있는 확장팩과 게임팩, 아이템팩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 이름은 다 다르게 나오실 거예요. 요것도 백업 꼭 해놔주세요. 백업은 여러분들이 편하신 데다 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바탕화면에 기존 거로 해놨는데 뭐 D 드라이브에 넣어놓든 유에스비에 넣어놓든 여러분들이 편한 곳에 보관을 해주시고, 자, 이제 완벽하게 백업이 됐다 하면은 이제 선블라인드 파일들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파일부터 한번 옮겨볼게요. 데이터에서 이제 area까지 쭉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에 파일들 컨트롤 C 복사해주세요. 그리고 더 심즈 포 여기 폴더에 데이터 폴더를 들어가 주시면은 여기에 shared랑 똑같은 경로 쭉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파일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컨트롤 V 붙여넣기 하면은 덮어 쓰시겠습니까? 나오면은 덮어 쓰세요. 냉.
그러면 이제 이렇게 파일들이 붙여 넣어졌습니다. 자, 이제 델타 파일들을 옮겨볼 건데, 델타 같은 경우는 파일을 들어가서 하나씩 옮기는 게 아니라 폴더 채로 옮길 거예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여기 선블라인드에는 쭉 확장팩 이름들이랑 게임팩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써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만약에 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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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확장팩이랑 게임팩이 요거밖에 없다 하면은 이 파일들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제가 써둘 테니까 정지 버튼 누르시고 본인이 갖고 있는 폴더만 넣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all pack이기 때문에 전체 선택, 폴더를 모두 전체 선택을 하고 컨트롤 C 복사, 그리고 더 심즈 포 들어가서 델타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에 바로 폴더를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하나씩 붙여 넣으시면 안 되고 폴더 채로 붙여 넣으시는 거예요. 여기다 컨트롤 V 덮어 쓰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요것도 냉 눌러주시고, 아, 지금 여러분 이거 요렇게 뜨는 거는 제가 지금 심즈를 켜놔서 <laughs> 여러분들은 심즈를 끈 채로 꼭 해주세요. 제가 설명을 하느라고 모르고 심즈를 켜놨네요. 짜잔! 이렇게 하면 썬블 완성입니다. 설치 완성. 여러분들이 직접 조명 구경하시면서 한번 확인해보시고, 그리고 썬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심즈가 버그가 생겨가지고 업데이트가 있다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팩이나 뭐 키트 이런 게 나와가지고 가끔씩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런 경우에 썬블이 리셋이 되거든요. 그래서 업데이트가 되면은 이거를 다시 한번 해줘야 합니다. 살짝 귀찮을 수는 있지만 뭐 사실 업데이트를 그렇게 자주 하진 않잖아요. 예쁜 화면을 위해서는 요 정도 노력이 필요할지도? <laughs> 자, 어쨌든 저의 썬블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게 말이죠. 영상이 좀 짧긴 해도 제가 썬블을 넣고 한 컷 찍고 게임 껐다가 썬블 다시 빼고 한 컷 찍고 요런 식으로 굉장히 열심히 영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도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 재밌었다, 감동이었다, 사랑이었다 하시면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 또 많은 모드 추천과 좋은 맥매 씨씨 추천, 새로운 확장팩, 아이템팩, 게임팩, 키트, 리뷰 소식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